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온 찬양대 헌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7장을 부르신 후에 권양자 권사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영희 집사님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존귀와 영광과 찬양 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111년 만에 찾아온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도 불꽃 같으신 눈동자로 지켜보호하시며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여러 가지 이유로 기도 생활과 예배드리는 일을 소홀히 했던 연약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기도드리기에, 예배드리기에 너무너무 좋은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7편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이니이다. 하나님이여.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손을 모으기 위하여 가진 것 모두 다 버렸네. 세상에 눈 감고 유혹에 귀 막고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네.
아, 주님은 내 모든 사랑의 주님. 아, 주님은 내 모든 소망의 주님. 언제나 내 가슴을 당신께 옵니다. 어서 오소서 주님이여. 눈을 뜨면 보이는 것 감사 감사. 눈 감으면 떠오르는 생각 감사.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여도 마음은 더 기뻐서 또 감사. 감사는 나의 고백, 감사는 나의 생활, 감사는 나의 기도, 감사는 나의 찬양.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예수님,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성령님, 늘 감사 감사합니다. 늘 감사 감사합니다.
엄청난 지식과 또 영감 있는 글들로 방대한 분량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현대, 오늘날의 바울이라고도 말합니다. 바울이 기독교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집대성하지 않았습니까? 바울의 서신서만 17개잖아요, 성경에. 그러니까 사복음서 외에는 바울이 거의 다 저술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러한 것처럼 20세기에 바울과 같이 기독교의 내용들을 다 집대성한 사람으로 그렇게 알려진 사람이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은 1차 대전이 지났을 때에 히틀러와 그 독일 정부가 전쟁을 정당화하고 또 유대인을 학살했을 때에도 이러한 폭력에 맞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저항을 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의 악에 대해서도 저항을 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아주 흥미로운 글을 하나 썼습니다. 책을, 아주 얇은 책인데요. 아주 흥미로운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 유명한 음악가 모차르트 아시죠? 모차르트 아시죠? 네, 모차르트에 관한 글을 남깁니다. 그분에 따르면 자신은 이 모차르트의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합니다. 성경 말씀도 있지만 모차르트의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모차르트의 음악은 어떻게 해설을 하냐면, 모차르트의 음악은 무언가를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청중들에게 자유함을 주는 음악을 했다고 평가합니다. 즉 뭔가 정형화되지 않는, 그래서 자유로움이 있는, 그러면서도 사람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했다라고 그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아름다움이 곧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장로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영상도 보시면 자연의 아름다움 얼마나 인간이 만들 수 없는 아름다움 아닙니까? 그 꽃이 만개하는 그 인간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아름다움을 보면 정말 창조 세계의 질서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창조의 속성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 아름다움이 이 모차르트의 음악 속에 있고 그 음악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낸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성서를 통해서 만난 하나님에 대한 그의 성찰과 또한 맞닿아 있습니다. 그는 성서를 통해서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름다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정형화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우리가 만들 수 없습니다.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우상 숭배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외형적 모양으로 생각하게 되면 바로 우상을 만드는 결과가 됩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관념으로 포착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도 성경을 보시면 그분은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통해서 나타난 그 사랑을 보시면 그 사랑이 너무나 숭고하고 경이롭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분의 사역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세상이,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자유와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모차르트라는 음악가의 음악을 통해서 바르트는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음악이 주는 감성이 얼마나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본래의 아름다움을 찬양드릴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예배학자는 예배에서 드리는 찬양의 시간을 무엇이라 말씀하냐면, 오늘 이렇게 찬양 드리셨잖아요. 이 찬양을 무엇이라 말씀하냐 하면 하늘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초대받도록 하는 것. 예배드리는 우리들이 하늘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초대하는 행위를 바로 찬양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탁월한 정의를 내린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그래서 그 찬양은 천상의 소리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찬양대에 헌신한 것이 그러니 얼마나 복되고 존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회중을 하늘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초대하는 천상의 소리를 내는 사명을 맡으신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늘 아버지, 하늘 보좌로 초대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맡으셨으니 참 복되고 존귀한 사명을 맡으신 겁니다. 오늘 특별히
목사님께서 광고와 축도하심으로 시온 찬양대 헌신예배를 마치겠습니다.